안녕하세요. 돼지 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이번에 볼 맵은요, 호러 맨션 이라는 게임인데요. 정말 뭐야 이거. 죄송해요. 게스트들이 게스트 이름을 다 괴물들이 뭐야, 뭐지 이건 내 시체. 아니 이럴수가. 깜짝아. 다음 킬러가 10초 뒤에 또 나타난다고 하네요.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이게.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얘들아. 같이 가. 같이 가. 너의 매우 친한 친구가 살인마리요. 세상에 마상에 아니 이럴수가. 저거 뭐야. 뼈다구맨. 뼈다구맨. 맞지? 하하하하. 난 보질 않가. 날 봤어. 도망가. 밀지마 친구야. 이거 뭐야, 이 친구 어떻게 거기 갔어? 친구야 너 어떻게 집 밖으로 나갔니? 이 호러 맨션에서 탈출하는 것이 목표가 아니었을까 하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는데 또 알고 보니까 아이고 그렇지도 않은 것 같기도 하고. 뭐야 이거 되게 약하잖아 이 친구. 친구야, 친구야, 너의 칼이 너무 약하구나. 가슴이 아프단다. 나는 다시 살아났지. 이 친구는 닌자인데요. 맥심 64 친구. 도망쳐. 도망쳐. 그렇지, 저 친구 바톤 터치. 연맨. 포인트가 10점이 쌓였는데 포인트 모으면은 샵에서 뭔가 살 수 있나? 킬러를 없앨 수 있는 무기를 살 수 있는 건가? 샵, 슈퍼 코일, 스프레이 포인트, 슈퍼 스피드 코인. 300포인트를 모으면은 엄청나게 빨라지는 코일을 얻을 수가 있대요. <laughs> 아, 점프 뛰잖아 이거. 점프 뛰잖아 이거. 점프 뛸 수 있네. 점프 못 뛸 줄 알았는데, 탁자에 걸릴 줄 알았는데 탁자에 안 걸려요. 컴퓨터다! 컴퓨터다! 이 공포를 이겨내기 위해선 게임을 해야 돼. 바로 무슨 게임이냐면은 로블록스를 해야 하는 것이었는데 로블록스를 하지 못하겠다. 왜냐고요? 저의 가장 친한 친구가 절 쫓아오고 있거든요. 의자가 엎어진 이곳에서 숨어서 로블록스를 한다. 뭐야, 고양이도 있네. 후레쉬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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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두두 후레쉬맨. 빨리 들어가. 이거 윈도우, 이거는 그 윈도우 7 바탕화면인가? 어쨌든 근데 이거 고장나서 안 되는 것 같아요. 신나게 사냥 아니지, 살인마들을 농락하고 있습니다. 하하하. <laughs> 10초 뒤에 새로운 킬러가 또다시 나타난다고 합니다. 어떤 킬러가 나타나는지 매우 궁금하네요. 슬렌더맨, 슬렌더맨이요? 비켜! 비켜! 한 방에 죽어, 이거는! 저 친구 한 방에 죽여요! 꼈다, 꼈다. 슬렌더맨 이렇게 생겼나? 머리가 굉장히 큰데, 친구야? 잘하고 있어, 친구. 길을 막고 있다고! 게스트 친구한테 어그로가 끌려가지고 움짝달짝 못하는 이 모습을 보세요. 머리가 커서 못 나오는구만. 아니었다. 아니었다. 그것이 아니었다. 움직이면 때리는 건가? 움직이지 않으면 공격하지 않는 것 같은데. 그렇지. 가만히 있어보자. 가만히 있으면 공격을 하지 않는 것 같아요. 하하하. 하하하. 저 친구들. 저 친구들 친구 밀어 밀어. 들어가 들어가. 하하하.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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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가 너무 커. 슬렌더맨 원래 저렇게 안 생기지 않았나? 뭐야 이거? <laughs> 건물에 꼈어요. 너. 여기 주방이다. 뭐 좀 먹을까? 얌얌 쩝쩝. 우리 집 구경이나 한번 하도록 하죠. 엄마를 찾고 있어요. 맘! 무서워요. 도망쳐! <laughs> 아, 저 녀석이 저거 나를 때리고 도망갔네. 아, 슬렌더맨 굉장히 강력한데요. 또 똑같은 데서 부활을 해버렸다. 저기 있다. 와, 굉장히 빨라요. 움직임이 눈으로 쫓을 수가 없을 정도로 빠릅니다. 와, 되게 빨라. 와, 이 친구 또 쓰러져 있어. 마인드 코시 친구. 뭐야, 마인드 코시가 둘이야. 야, 뒤에! 뒤에, 뒤에! 굉장히 빨라요. 이번 살인마는 굉장히 스피드가 엄청나게 빠르고 데미지도 한 방에. 와, 여기저기 시체가 널브러져 있는데요. 왜 기다리는 거야? 죽으면 포인트가 오르니, 얘들아? 죽여봐. 죽여봐. <laughs> 쓰러져 있어. 죽여봐, 녀석! 내가 모두를 구하겠어. 얘들아, 내가 잡고 있을게. 도망가! 얘들아, 내가 잡고 있을게. 도망가! 런 어웨이! 내가 잡고 있어. 없어졌다. 10초 뒤에, 10초 뒤에, 아, 뻘쭘하게. 전부 다 없어져 버렸다. <laughs> 런데이. 이번 친구는 누굴까요? <laughs> Hi. 이번 친구는 뼈다구맨. 이건 뭐지? 이게 슬렌더맨 아닌가? 뭐야 너 센즈니? 파피루스? 누구십니까? 떡떡떡 누구십니까? <laughs> <laughs> 런 어웨이. 전부 다 도망가 얘들아. 도망가. 내가 잡고 있어. 이 친구 이거 내가 잡았어. 내가 잡았어. 오, 뭐야 이거. 이봐. 오, 입이 엄청 커요. 놓쳤다. 놓쳤어. 입이 엄청 커요. 오, 입 봐. 입이 막, 얼굴보다 더 큰데 저거? 내 몸만 한데 입이? 얘 왜 이렇게 벽을 좋아하지? 누굴 쫓아가는 거니 친구야? <laughs> 이 뛰는 거야. <laughs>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laughs> 벌 서고 있어요. 너 뭐 잘못했어? 바른대로 말 안 해? 뭐 잘못했어? 내가 그거 까까 사 먹으라고 했어? 안 했어? 녀석이 이거 혼날 줄 알아? 어? 다음부터 그럴 거야 안 그럴 거야? 그러니까 너 입 지금 커졌잖아. 어떻게 할 거야? 말 안 들으니까. 녀석 피노키오도 아니고 왜 입이 커지는 거야? 어? 키는 엄청나게 큰데 지금 당수치기로 때리는 거야? 누구 때리는 거야 이거? 녀석이 이거. <laughs> 간다 간다. 뛰는 거 봐, 뛰는 거 봐. <laughs> 교통정리, 교통정리, 교통정리 중입니다. 교통정리 중입니다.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됐습니다. 이 친구 됐고요. 저기요, 집 밖으로 어떻게 나가는지 저도 집 밖으로 나가는 출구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저 친구들은 막 집 밖으로 나간 것 같은데 나도 집 밖으로 나가보고 싶다 얘들아. 여기는 창고 없어졌다. 이제 하얀 친구 갔어요. 집 밖으로 어떻게 나갔지? 집 밖으로 나가는 물이 없는데. 마리오? 헉! 마리오! 오, 마리오! 오호, 오, 마리오 봐봐, 오, 마리오 봐봐. 와, 막 때린다. 마리오가 주먹 휘두르고 있어요. 헉, 마리오가 원래 막 주먹을 휘두르고 그러진 않을 텐데. 마리오, 눈이 없어. 마리오 눈이 없어. 내 돈 내놔 하면서 아주 그냥 화가 났습니다. 와, 주먹 휘두르는 거 봐. 와, 와, 도라에몽 같아. 근데 별로 안 아프네. 눈 생겼다. <laughs> 철권을 맞고 날아가 버렸다. 쏘리 친구 안녕. 아, 꼈다. 쏘리 친구야 안녕. 일어나 친구야 일어나 일어나. <laughs> 아, 이 친구 둘이잖아. <laughs> 나도 때려줘. 두닥 두닥. 내가 막고 있을게 얘들아. 도망가. 런 런 도망쳐. 누워버렸다. <laughs> <laughs> 쫓아온다. 내거 보러 왔어. 다시 때려줘. 런, 런, 친구들아 도망쳐. 런. 내가 몸빵 할게. 힐 없니? 힐러 없니? 저기로 다시 빨리 뛰어가야 되는데 되겠다. 여기 있다. 아하, 저의 분신입니다. 아바타죠. 쉽게 말하면 <laughs> 화장실에서 학교 폭력이 일어나고 있어요. 선생님! 선생님 불러. 선생님! 선생님 어디 있어요? 괴물이 쫓아와요. 괴물은 아니고 마리오지만요. 별을 먹었나봐요. 막 주먹도 휘두르고 장난 아닙니다. 원래 마리오는 주먹을 휘두르지 못할 텐데. 그리고 창문 밖에 어떻게 나갔어? 어떻게 나갔어? 이 녀석 때려 때려 때려. 그 녀석 때려 때려 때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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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자, 자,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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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로 오고 싶지? <laughs> 역시 밟는 게 짱 세구만. 밟는 게 엄청 세구만. 밟으니까 그냥 한 방에 막 날아가 버렸습니다. 자, 마지막 킬러 한번 보도록 하죠. 이번에는 하상? 하상일이 뭐야? 하상일? 뭐야 이거? 우와, 뭐야? 원펀맨이야? 우와! 뭐야, 굉장히 멀쩡하게 생긴 친구인데 어째서 킬러가 됐을까요? 혹시 군대에서 복무하다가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로 이렇게 된 것은 아닐까? 여러가지 의문들이 있지만요. 아까 마리오와는 다르게 정말 정확하게 자세를 잡고 한번 펀치를 빵빵 날리고 있습니다. 이 친구 아주 무서운 친구에 도망쳐. <laughs> 네, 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호러 맨션이었는데요. 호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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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션이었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호러 맨션에서 살아남아 보시는 것이 어떨까요? 그럼 안녕. <laughs> 재밌었어요.